하나, 둘, 셋. 네, 같이 나오기가 힘듭니다.
그치? 이게 어렵지?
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네, 저희는 파란색이니까요.
저희는 에어부산프렌즈 28기 전동현 승무원이고요.
28기 윤혜진 승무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고기 배우주?
12기 이선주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여기 왜 왔죠?
저희 오늘 저희 캐빈동을 소개해드리려고 같이 왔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소개해드릴까요?
네, 바로 가시죠.
<laughs> 뒷걸음질 치면서.
네, 이곳이 저희 캐빈 승무원들의 공간, 캐빈동 1층입니다.
네, 여기는 저희 승무원들이 브리핑 끝나고 잠시 휴식할 수 있는 커피도 마실 수 있고 각종 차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TV도 볼 수 있고요. 공항 가기 전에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갈 수 있는 그런 휴식 공간입니다.
네, 이곳은 저희 승무원들이 비행을 가기 전에 앞에서 거울을 보면서 외모 정리를 하기도 하고 또 서비스 때 사용할 유니폼, 제가 하고 있는 스카프 이런 것들을 다림질하는 곳입니다.
여기 있는 컴퓨터와 테이블들을 이용해서 저희 브리핑을 주관하고 비행 가기 전에 어떤 손님이 탑승하시는지, 그날 비행에 특이사항은 없는지 체크를 한 뒤에 브리핑을 완료하고 공항으로 가서 비행기를 탑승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여긴 어디죠? 여기 보시면 여기는 저희 승무원들이 휴식을 취하는 수면실입니다. 여기는 남자 수면실. 남녀 따로 있어야겠죠? <laughs>
그럼요. 따로 있어야 되겠죠?
엄청 아늑하고 여기 누우면 바로 잠잘 수 있는 승무원들이 가장 애정하는 공간입니다.
네. 주로 여기서 언제 주무시죠?
저는 스탠바이라고 비행이 없을 때 회사에서 대기하는 시간이 길 때가 있는데 그때 편안하게 쉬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퇴근 후엔 집에서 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곳은 저희 개인 사물함입니다. 그룹별로 수령할 물품 있으면 그룹별로 사물함도 있고 저희 개개인 사물함도 있습니다.
이 매니저님 사물함에 뭐가 들어있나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물함 더러워요.
<laughs>
대박.
네, 굉장히 <laughs> 많으신, 매니저님 오래 다니신 만큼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가득한 사물함입니다.
닫겠습니다.
갤리라고 하죠. 저희가 손님들께 음료 서비스 같은 것을 준비해드리는 공간인데 이런 곳에도 만약에 오븐에 불이 났다 이런 상황을 가정해서 위에서 소화기를 가져와서 화재 진압하는 것을 연습하게 됩니다.
저희가 손님 응급 구조할 때 CPR을 배우는 곳입니다. 심폐소생술 배우는 곳이죠. 이 친구를 애니라고 합니다. 애니를 매일 저희는 <laughs> 호흡하고 <laughs> 압박하면서 애니를 항상 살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 있을 그런 응급 상황들을 대비해서 저희는 항상 이렇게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이 회사 신입 교육 중에 가장 중요한 안전교육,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비상탈출을 훈련하는 곳입니다.
비상 탈출.
네, 여기 보시면 항공기 모형이 조그만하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문을 여는 방법과 비상탈출에 관련된 그런 훈련들을 하는 곳입니다. 제일 어렵고 제일 무섭고 <laughs> 또 제일 중요한 그런 훈련입니다.
그쵸?
상당히 실제에 가깝게, 실물과 가깝게, 네, 이렇게 있고요.
실제로
저희가 신입 훈련하거나 정기 훈련할 때 하루에 정말 많이 타는 미끄럼틀이죠.
네, 정말 저희가 실제로 비행하는 항공기랑 똑같이 꾸며져 있죠.
보시면 승객이 탑승하는 좌석이랑 저희 오버헤드 빈이라 그러죠. 머리 위에 있는 선반들까지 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안전교육이나 서비스 교육을 할 때에도 조금 더 실감나게 교육에 임할 수 있고요. 저희 교육생들이 실제로 여기서 손님 역할도 해주시고 교관님들께서 지켜봐 주시고 피드백을 주시는 방식으로 교육이 진행이 됩니다. 앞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실제로 비행할 때 사용하는 카트이고요. 손님들께 실제로 주스랑 생수, 커피, 녹차 이런 것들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여승무원들이 서비스할 때 메고 나가는 앞치마예요. 여기 명찰을 차고 실제로 착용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아까 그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는 건데 이게 높이가 보이시나요?
보여드려야겠다.
<clears throat> 굉장히 기울어져 있어요. 이게 짧지만 생각보다 아찔합니다. <laughs> 네, 여기는 저희가 여기서 안전 교육을 받을 때 이 유니폼을 입고 저 슬라이드를 탈 수 없기 때문에 슬라이드를 타기 위해서 옷을 갈아입는 공간입니다. 일명 우주복이라고 하죠.
여기 보시면은 바지랑 다 있어요.
저희는
다 세트로.
세트로 파란색입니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네, 저희는 파란색이니까요. <laughs>
오늘은 에어부산 캐빈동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희가 다음에 더 궁금하신 부분을 또 모아서 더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다음에 또 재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꼭 만나야 돼요.
안녕!
안녕!
<laughs>